배드민턴 베이비들인데요. 점점 컬렉션이 더 많았으면 좋겠지만 아직은 한 3개, 4개 있는 고양이가 가려졌어. 안녕하세요, 버니예요. 오늘은 What's in my badminton bag. 제가 개인적으로 What's in my bag 그 영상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거기에서 감명 깊어서 가지고 온 영상입니다. 먼저 디자인. 제가 이 가방을 친구한테 선물 받았는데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자, 먼저 제가 최근에 장만한 셀카봉인데요. 한 80인치 늘어나는 아주 어마어마한 셀카봉입니다. 되게 유튜브 컨텐츠나 배드민턴 치는 게임 플레이 찍을 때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제일 최근에 장만한 아이템인데요. 그래서 아직 풀 세팅으로 사용해보지 못했어요. 나중에 더 정확한 피드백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배드민턴 플레이할 때 제일 중요한 바로 배드민턴 신발. 너무 찐으로 보여주는데 <laughs> 조금 깨끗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를 제가 한 3년 전? 2년 전에 장만한 제 신발인데요. 제가 내돈내산으로 산 제 첫 배드민턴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하루도 후회 안 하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즘 되게 예쁜 배드민턴화 디자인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많이 다르면은 살 예정입니다. 다음은 배드민턴에서 제일 중요한 셔틀콕. 일단 하나, 둘, 셋, 세 개. 원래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친구들은 한 5통, 6통 들고 다니거든요. 저는 한 3통, 두세 통으로 하나는 이제 연습 셔틀콕만 넣어놓고 이제 웜업 할 때 친구들이랑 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게임용 셔틀콕. 제가 항상 이 Yonex 셔틀콕만 사용하다가 이 The Black도 사용해봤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laughs> 고양이가 가려졌어. 그리고 손목 보호대. 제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손목 보호대인데요. 요즘은 손목이 괜찮아져서 이거 덕분에 많이 안 차고 다니는데 그래도 가끔씩 게임 플레이 할 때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거랑 또 무릎 보호대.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배드민턴 입장료 카드. 이거인데요. 배드민턴장의 멤버십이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슬리퍼. 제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린 슬리퍼. 배드민턴 치실 때 신발 주머니 하나 장만하셔서 슬리퍼 이렇게 넣어서 들고 다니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배드민턴 치기 전에 이거 신거나 친 후에 이거 신고 이제 집에 오는 거죠.
되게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giant water bottle입니다. 별개로 요즘 이 스탠리라는 브랜드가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한번 장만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보온 그리고 냉동도 되게 잘 되고 사이즈도 커서 아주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 제가 물통을 고를 때 보는 거는 사이즈랑 그리고 보온 보냉입니다. 근데 얘는 사이즈도 크고 와, 보온 보냉도 깔끔하게 잘 돼가지고 너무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빨대도 있어가지고 되게 편리하게 게임 중간중간에 먹기 편하더라고요. 아주 좋습니다. 배드민턴에서 제일 중요한 제 베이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둘, 셋. 제 배드민턴 베이비들인데요. 점점 컬렉션이 더 많았으면 좋겠지만 아직은 한 3개, 4개 있는 배린이입니다. 일단 이거는 아스트록 100이고요. 되게 무거워요. 얼마 시작하지 않은 여성분들한테는 추천을 별로 안 하는 라켓이라고 해요. 이게 생각보다 무겁고 손목이랑 어깨를 좀 많이 쓰는 라켓이라 가지고요. 다만 스매시나 클리어를 하실 때는 멀리 아주 강하게 나간다는 점. 그래서 저는 초반에 이걸 되게 많이 사용했었어요. 그리고 되게 비싸서 제 애정템으로 거듭났습니다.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배드민턴은 이건데요. 이거 유명하죠. 이거는 NanoFlare 100이 아니라 NanoFlare 800. 이거는 되게 가볍고요. NanoFlare 시리즈가 되게 가볍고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라켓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확실히 되게 가볍고 800이랑 700이 지금 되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800이랑 700 둘 중에 뭘 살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800을 제일 처음으로 써봤었고 좋은 기억도 있었고 이 디자인이 되게 이뻐가지고 800을 고르게 됐습니다. 아마 700은 여기가 더 두꺼워요. 조금 더 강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800은 되게 fragile 하더라고요. 얇아가지고. 하지만 제 처음이자 영원한 베이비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선물 받은 라켓인데요. ArcSaber FB입니다. 사실 아는 바는 많이 없지만 이게 너무 가볍고 좋아가지고 엄청 잘 사용하다가 돌아가신 친구입니다. 너무 아껴가지고 쓰지는 못해도 계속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데요. 이게 아마 한정판이라서 더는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만약에 나온다면 꼭 다시 소장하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가방을 장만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간단한 가방만 들고 다녔어요. 이것도 괜찮은데 점점 아이템이 많아지다 보니 이 배드민턴 가방이 필수가 되더라고요. 여기에 제가 말씀드린 신발, 물, 그리고 셔틀콕 등등 뭐 보호대 등등 다 들어갈 수 있어서 정말 만능 가방이지 않나 싶습니다. 가끔씩 장 보러 갈 때도 자, 이렇게 아주 짧지만 제가 그동안 찍고 싶었던 What's in my badminton bag을 <laughs> 갖고 와봤습니다. 아직 아이템들은 많이 없지만 앞으로 더 제가 애용하는 아이템이나 추천템들이 있다면 또 가지고 와볼게요. 오늘은 생각지도 못한 특별 게스트가 왔는데요. 되게 짧지만 재밌고 귀엽게 봐줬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laughs>